아, 팬분의 기원입니다.
예. 때렸습니다. 우중간 멀리 뻗어갑니다. 중견수 몸을 날립니다.
와우!
팬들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드는 수비. 이 선수는 키움 히어로즈의 중견수 이용규 선수입니다.
야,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아, 저는 이용규 선수가 쫓아오는 모습을 보고 아, 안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, 이용규 선수 살아 있어요.
예.
야.
아, 이용규 선수가 윈터 씨에게 절망을 안겨주는데요.
<laughs>
그리고 이 팬들에게도 아쉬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엄청난 슈퍼맨 캐치가 나왔습니다. 이용규 선수.
와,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정말 좋은 수비가 보여줬죠.
예. 자, 지난 삼 회인데요. 바로 이용규 선수의 슈퍼맨 캐치.
아, 정말 전성기 때 보던 이용규 선수의 수비예요.
음,
아직 살아있어요.
그럼요. 예. 오늘 루키 선발 투수 김윤하 선수의 어깨를 가볍게 해줬던 이용규 선수였습니다.